네, 국민의힘 최수진입니다. 우선 케이티에 대해서 먼저 질의하겠습니다. 케이티는 서버 해킹에 의한 정보 유출 침해 사고를 불법 초소형 기지국에 따른 소액결제 사고다라고 처음부터 좀 은폐 또는 축소한 경위들이 많이 최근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제가 하나하나 짚고 여쭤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지금까지 케이티의 열한 가지의 그 잘못된, 뭐 거짓말일 수도 있고 몰랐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쭙겠습니다. 첫 번째, 키사가 케이티의 침해 사항을 처음에 전달을 했죠. 칠월 십구일 날. 근데 케이티는 키사에 오히려 침해 정황이 없다라고 회신을 한 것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결론이 어떻게 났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하, 한 적이 침해 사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고, 어, 키사는 케이티에 유출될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와 동일하다는 증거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했으나 이거에 대한 신고를 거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치- 침해 정황, 침해 정황이 없어서 아마 신고를,
모르셨습니까? 근데 결과 어떻게 나왔죠? 결국은 기지국 침해 사고로 신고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경찰이 케이티의 무단 소액 결제 정황 통지 및 피해 분석을 구월 일일 날 요청했습니다. 근데 케이티 그럴 리 없다라고 발뺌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잘못 판단.
그랬더니 결국은 침해 사고 났죠. 그 다음 네 번째, 무단 소액 결제는 단순히 스미싱 감염으로 판단해서 침해 사고 신고를 하지 않았다라고 구월 십일 날 과기정통부 그 브리핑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사실상 침해 사고 맞습니다. 맞지요? 맞지요?
네, 네.
네, 다섯 번째. 그리고 구월 사일하고 오일, 오일에 무단소액 결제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케이티 자체는. 근데 그날 어떻게 됐죠? 결과 보시죠. 구십칠 건이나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한 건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케이티는 가입자 식별 정보, 즉 아이엠에스아이 유-, 유출 고객수가 구백육십일 명으로 유출 신고했습니다. 근데 실제 얼마였죠?
어, 최종 저희들이 이 신고한 건 이만 삼십 명입니다.
맞습니다. 숫자를, 숫자가 달랐습니다. 엄청난 차이입니다. 일곱 번째, 불법 기지국이 전수조사 결과 아예 두 개 발견된 이후로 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실제 몇 개 나왔죠?
네 개 나온 걸로 네 개 나왔습니다.
너무 중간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착실히 조사하고 또 조심스럽게 발표를 하는 게 맞는데 너무 자신 있게 얘기하셨습니다. 팔 번, 여덟 번째. 지금 피해자 이백칠십팔 명, 피해액 일 점 칠억으로 처음에 발표하셨으나 실제로는 이 점 사억, 삼백육십이 명으로 나왔습니다. 아홉 번째, 지역도 잘못 얘기하셨습니다. 일부만 얘기했지만 실제적으로 피해 지역은 확산되었습니다. 열 번째, 서버 침해 없었다. 그런 식으로 구월 십팔일 날 오후 세 시에 기자회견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실제로 서버 침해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티가 허술할 수 있습니까? 열한 번째, 인증키 유출 없다고 복제폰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실제 어떻게 나왔습니까? 결과 유출 및 복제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케이티 오에도 제가 질의를 많이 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대체 왜, 왜 이렇게 자꾸 근거가 축소되고 은폐하는 느낌이 들고 이런 허위 사실이 계속 유포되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우리 대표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음. 이런 사고가 발생하니까 언론이나 또는 고객 불안이나 국민 여러분들도 지금 어떤 중간 결, 결, 어, 현황 파악한 거라도 빨리빨리 발표해 주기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전수 못, 조사는 못했지만 지금까지 확인한 것은 이거고, 또 이제 브이오씨가 발생한다거나 또 추가 확인할 게 생기면 또 데이터 분석을 쭉 해보면, 에, 사고 당한 피해자나 또는 사고 건수나 또는 피해 범위가 증가하게 됐습니다.
저는 범위를 더 확대해서 더 넓고 더 앞쪽으로 더 가서 더 하셔야 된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제가 이따 오후에 질의하겠습니다. 일단 롯데카드 가신다 그래가지고 롯데카드 좀 질문 좀 하겠습니다. 롯데카드 역시 보름 이상 해킹 피해를 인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대표님, 왜 그러셨습니까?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그 해커가 저희들이 어, 그 서버 탐지 시스템이 있는데 주로 웹셀, 주로 이제 웹셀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전체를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하면 인력의 문제입니까? 기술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아니란 태도입니까? 간단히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가장 큰 문제는 저희들이 십칠 년도에 업그레이드 되어졌어야 되는 웹 로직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안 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수익 극대화만 치중하고 투자가 저는 많이 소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고요. 그러면 지금 뭐 카드 비밀번호 씨브이씨까지 유출됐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주민등록번호, 결제코드 이런 것들도 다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는데 앞으로 이 롯데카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유출된 경위, 유출된 양, 유출된 소스, 그 고객까지 모두 관리가 다 지금 현재 파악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 전부 다 파악이 완료되어져 있고 고객들에게 통지가 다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피해 대응 및 고객 불편에 대한 그런 절차 계십니까?
어떤 절,
피해, 받은 피해 얘기나 앞으로의 보-, 대응 이런 것들에 대한 대책 다 자신 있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까?
아, 아. 네. 네.